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에스앤피로지스입니다. 앞서 지입 초보분들을 위한 Q and A 일 탄을 업로드했는데 일 탄에 이어 이 탄도 준비했습니다.
근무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근무시간의 경우 하루 열 시간 정도 근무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시간대는 오전, 오후, 야간 등 기업별로 상이합니다.
단기 알바로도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본인 차량을 준비해서 해야 하는 일이고 담당 납품처가 정해져 있는 일이기에 단기로는 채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 년 이상 근무가 가능하신 분들만 채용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갑자기 없어지거나 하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에스앤피로지스는 대기업 원청이기 때문에 대기업이 망하지 않는 이상 일자리가 갑자기 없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그런 일이 생길 경우 다른 기업과의 원청 계약이 되어 있으므로 센터 변경을 통해 근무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대기업과 원청 계약이 되어 있는 회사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거주지 주변에서 근무 가능한가요?
택배나 배달 대행처럼 동네에서 하루 이삼백 곳을 방문하고 수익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하루 열 곳에서 스무 곳 내외의 고정거래처에 납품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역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루 몇 군데의 매장을 도는 편인가요? 도는 코스가 정해져 있나요?
하루 평균 열 곳에서 스무 곳 내외의 고정 거래처를 돌게 되며 버스 노선처럼 노선이 정해져 있는 편입니다. 또한 적은 거래처 개수를 납품하기에 택배나 배달 대행보다 업무 강도가 낮습니다.
매장마다 납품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기업 매장별로 상이한 편입니다. 예를 들어 편의점의 경우 필요 물품을 시간에 맞춰 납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점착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새벽 납품의 경우 정해진 시간 안으로만 납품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점착 시간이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투잡으로도 가능한가요?
하루 고정 근무 시간이 열 시간 정도이고 대기업 거래처에 고정적으로 납품해주는 일이다 보니 개인의 스케줄에 맞추어 시간 조정이 불가하며 졸음운전 등의 사고 위험이 높아지므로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수익적인 부분 또한 이직을 하셔서 추가 근무를 하시면 투잡하시는 만큼 발생하기에 이직하는 것을 더 권해드립니다.
물량이 적은 날도 있고 많은 날도 있고 매일 다를 것 같은데 물량이 달라도 돈은 똑같이 받는 건가요?
저희는 물량제가 아닌 노선제, 즉 맡은 노선에 따른 고정급을 지급해드리고 있기에 물량과는 상관없이 정해진 고정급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추가 운송을 하시면 그만큼 추가로 수익이 발생합니다.
지입을 하려면 어떤 걸 준비해야 될까요? 필요한 면허증 같은 게 있나요?
면허 종류와 상관없이 운전면허증을 취득한 지 이 년이 경과하셔야 하며 화물운송종사자 자격증을 추가 취득하시면 됩니다. 자격증은 적성검사 필기시험 합격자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저희 에스앤피로지스에서 근무하시게 되면 자격증 스케줄을 조정해 보다 편리하게 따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또한 시험은 실기 없이 필기로만 이루어져 있고 난이도는 운전면허 필기시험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